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 저는 어, 충주에서 어, 목양을 하고 있는 유순식 어, 목사입니다. 어, 우리 주정비 목사님은 어, 제가 한 뵌 지가 한 삼십 년 가까이 되는데 어, 그때나 지금이나 너무나 그 우리 애모에 풍기는 모습, 또 내면적 겸손함, 그 모든 것이 제가 부러울 정도로 어, 이게 귀한 분을 어, 또 만남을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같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애지간하면은 어, 교회를 떠나서 어, 다른 교회에 가서 설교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 너무나 부족한 모습이 저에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주정미 목사님이 정중히 말씀을 주셔서 어, 이렇게 어, 부족하지만 흔쾌히 어, 허락하고 여러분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우셨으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큰 놀라운 은혜를 허락할 줄 믿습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제가 목사님 때 부탁의 말씀을 듣기를 이번 새벽 기도회는 가정과 자녀를 위한 어, 기도회다라는 어, 그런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증거할까 이제 기도하면서 어, 이제 족장시대 아브라함 또 이삭, 야곱, 요셉 쪽으로 이렇게 가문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라고 준비하다가 어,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도전받았던 어, 또 분 중에 한 분이 또 굉장히 제가 어, 사랑하고 또 이렇게 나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어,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분이 바로 다윗이기에 오늘 다윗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경기도 이천의 어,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그리고 어, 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위하여 어, 고일 때 고향을 떠납니다. 그리고 나서 명절 때나 가끔가다 이제 고향을 찾게 됩니다. 고향을 찾게 되면은 어, 이제 동네 어르신들을 보게 되잖아요. 동네 어르신들을 보게 되면은 어떤 할머니, 어떤 또 할아버지들은 어깨에 힘을 주고 동네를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분들은 집에 꼭 처박혀서 대문 밖을 안 나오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 집에 들어와서 어머니 아버지께 여쭤봅니다. 아유, 누구 어머니는 누구 할머니는 아유 이렇게 뭐 신나서 이렇게 다니시는데 그 집안에 무슨 좋은 일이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면은 아들이 잘 됐다든지 손자들이 잘 됐다든지 자녀들이 어떤 좋은 소식이 들어오면은 그 부모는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하면서 그렇게 다니는 것입니다. 결국은 내 자녀가 이게 잘 됐으니 내가 자녀를 자랑합니다 라고 그렇게 다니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녀가 안 되면은 밖에 나올 면목이 없는 것입니다. 풀이 푹 죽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큰 소원 중에 하나가 뭐냐? 자녀가 잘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다 자녀를 두고 또 자녀들 앞길을 위하여 많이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성경 말씀을 보면은 자녀는 내 힘으로 능으로 되지를 않습니다. 어, 자녀를 이길 부모 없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 자녀는 우리의 생각대로 나의 어떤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내 자녀를 포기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개입한 모든 자들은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주시고 그 인생이 참으로 아름답게 꽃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우리 같이 읽었던 이 시편 백삼 편을 기록한 다윗인 줄 믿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을 말씀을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도록 하시겠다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마음에 참으로 기쁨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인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또 계획하신 온갖 가지 은혜와 축복을 내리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 속에 늘 자녀를 위해서 간구하고 많은 헌신을 하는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잘 시켜주는 것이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어떤 모습으로 살았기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 하나님 마음에 합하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믿고 모든 것을 이루고 맡기셨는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반이죠? 어, 간단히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은 그 삶 속에 모든 모습이 예배하는 삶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예배하면은 우리 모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예배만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결코 쉽지를 않습니다. 왜냐? 예배는 그냥 본성으로 와서 형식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나의 모든 것을 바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내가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된 것 같이 내가 하나님 앞에 죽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는 것이 바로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삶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늘 그 생활 속에 시편 말씀을 쭉 보고 다윗의 생애를 보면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런 습성이 어려서부터 있었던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모습을 보시고 너는 나를 찾는 자뿐만 아니라 나에게 예배하는 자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신 줄 믿습니다. 자, 왜 예배가 중요하냐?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손수 하나님 형상을 지으셨는데 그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존재임을 깨닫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편 어, 어, 이사야서 사십삼 편 이십일 절 말씀 보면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생명 주신 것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송하기 위하여 그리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사모해야 되느냐? 시편 사십 편 일 절 말씀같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기를 하나님은 참으로 예배한 자들을 찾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그냥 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셨기에 우리는 거기에 반응해서 나오신 줄 믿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 나를 찾는다는 모습으로 깨닫고 나오신 분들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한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들에게 이렇게 예배한 자들을 찾으시니라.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누가 나에게 와서 나에게 와서 예배하고 있는가라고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찾는다는 것은 맞이할 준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찾는다는 것은 나를 사랑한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예배 자리에 오기를 누가 왔나 찾고 계시다는 사실을 늘 깨닫는 축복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정신을, 이 신앙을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목동시서부터 늘 보면은 수금을 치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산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다윗의 생의 가장 기본이 이 말씀이에요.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이름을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놀라운 하나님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시의 정신을 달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예정한 계시의 정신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온가지 은혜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나타나고 계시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배하는 자는 인생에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 주보에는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한다라는 그런 타이틀을 큰 글씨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제 신앙생활을 제법 했잖아요. 머리가 휘어질 정도로 있으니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쭉 보니까 예배에 성공한 자는 반드시 인생이 성공돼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예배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자의 쓴 여러분 참으로 축복하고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예정하신 온갖 가지 신령하고 비밀한 뜻을 그리고 계획을 발견하는 역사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삶의 모습 보니까 기도하는 삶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예배, 두 번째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은 모든 것 우리의 뜻 또 하나님의 뜻과 교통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은 얼마나 어려운 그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까? 내가 아무리 눈물 흘려고 내가 아무리 애쓰고 힘써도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 내 능력과 내 어떤 경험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 하늘을 주시고 이 땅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기도는 뭐냐? 무한한 하나님의 영역에 나의 부족한 그 모습을 나타나고 무한한 하나님의 영역을 나의 삶 속에 옮겨놓는 통로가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에 성공한 자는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내가 체험하게 되고 그 능력 속에서 나는 인생을 성공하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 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가다 교회에서 또 여의도 사역할 때도 이렇게 권사님들끼리 성도끼리 다툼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서로가 와서 누굴 또 뭐라 그러고 누굴 뭐라 그러고 그래 합니다. 그때 저는 어, 풀어줍니다. <laughs> 어떤 상담을 주냐? 권사님이 이 권사님보다 기도 많이 하시면은 끝까지 그렇게 하십시오. 또 옆에 또 권사님한테는 권사님이 이 권사님보다 기도 더 많이 하시면은 끝까지 권사님 주장을 옮기십시오. 하나님은 기도 많이 한 자의 그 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서로가 기도를 많이 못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그런 모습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스퍼전 목사님께서는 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염려가 있느냐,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문제 때문에 눈물 흘리고 가슴치고 통회하며 그렇게 한없는 세월을 허송세월을 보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교훈을 합니다. 십 년 염려 근심하는 것보다 십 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낫다.
이 말씀은 내가 아무리 애쓰고 힘쓰고 염려할지라도 내 문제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로 하나님께 십 분이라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인생의 짐을 덜어주시고 해결하시고 풀어주신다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에 시험 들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은 기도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서 여러분 개인도 자녀도 그리고 여의도 순복의 송파교회도 크게 세워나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냐? 기도하는 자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와 하나님은 교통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칠 절 말씀 두 편에 보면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으로부터 쉬지 못하게 우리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일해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기도는 또 결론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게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그 응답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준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아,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환난 날에 기도해야죠. 그렇죠? 어리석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내 문제 내가 끌어안고 내 삶, 내 계획, 내 인생을 내 스스로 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내 문제, 내 어떤 진로를, 자녀의 문제를, 가 모든 그 인생의 범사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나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그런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능력이 있기에 내가 맡겨놓은 그 모든 것은 내가 하는 것보다 더 아름답게, 더 귀하게, 더 복되게, 풍성하게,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해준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축복을 여러분이 받는 은혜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윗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다윗이. 다윗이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충성의 삶. 워낙 그 충성의 삶 전제 조건이 은혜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자, 이 절 뒤편 말씀 보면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자다. 감사라는 거죠. 근데 감사에 우리가 표면적으로 나타난 것이 뭐냐? 감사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충성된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의 모습을 기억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충성하되 감사하되 최선을 다해서 감사하고 충성한 역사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 요한계시록에 사도 요한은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고 충성할 때는 건성건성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할 때 적당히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 시간을 하더라도 단 한 가지 일을 하더라도 내가 정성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그 모습 기억하시고 받아준 역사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충성된 자에게, 늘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의 조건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주신다라고 성경은 누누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부하게 된다고요? 누가 복을 받는다고요? 누구에게 복이 많다고요? 충성된 자에게. 다윗은 인생이 늘 충성된 삶을 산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그 뒷부분 보면은 천국 가면은 두 가지 책이 있다 그래요. 하나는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서 의롭게 돼서 생명, 천국 가는 생명록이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살면서 모든 행위, 그 모든 것이 기록된 그런 행위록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충성하는 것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는 행위인 줄 믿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늘 저 천국에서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하나하나 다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쌓여서 우리가 천국 가면은 하나님께서는 이대로 이대로 너희가 갚아준다. 상급으로 내준 역사의 말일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두 가지 책에 기록된 것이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을 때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육신을 입을 때 기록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있을 때 예수님이 영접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육신이 있을 때 감사하고 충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은 하나님께서 생명록에 그리고 행위록에서 그대로 구원받아 천국 가는 역사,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그리고 너 이렇게 이렇게 나에게 충성했으니 이런 상급을 주마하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시간이 많이 갔으므로 네 번째는 간단히 하겠습니다. 네 번째, 그리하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충성하면 하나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삼, 사 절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자, 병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관, 어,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어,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자, 요 말씀은 조영규 목사님께서 아주 그냥 내 말을 받으셨고 요한 삼서 이 절 말씀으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삼박자 축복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귀한 또 신앙적 교훈을 남겨주셨습니다. 하나님 복이 임하되 영혼이 잘되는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모든 죄악이 사라지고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고 속량하시고 인자와 관으로 우리를 관을 씌우는 역사, 그리고 범사에 달려서 좋은 것으로 우리 소원을 만족해야 하는 역사, 그리고 강건한 복으로 내 모든 병을 고쳐주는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이 영혼이 갈등같이 범사되고 강건한 축복을 내려주실 텐데 존재 조건이 뭐라고요? 다윗처럼 일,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어, 한번 암송할까요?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여러분도 갖고 계시고 여러분의 자손에게도 유산으로 신앙의 유업으로 남겨주는 축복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모든 그 모든 모습 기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문이 명문 가문이 된 역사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부족한 종이 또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성령께서 필요한 말씀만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 새겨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옷 입혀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하나님께 마음에 합한 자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윗에게 맡긴 것처럼 우리 귀한 성도님 가문에 맡기는 축복 있게 도와주시고 여의도 순복음 송파교회에 맡기는 역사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